안녕하세요, 백고팡입니다. <laughs> 저는 지금 여기는 청두에 있고요. 이제 성두에서 다음 지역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제 곤명이라는 곳으로 넘어갑니다. 콘밍이라고 하죠. 오늘 카메라 킨 이유는 사실 곤명으로 가야 할 때 제가 기차를 예약을 했는데 일반석이 없어서 이게 二等座,一等座,然后还有那个商务座 어, 이렇게 이제 이 등석이 있고 일 등석이 있고 그리고 상업석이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예약한 게 일 등석입니다. 예, 이 등석이 지금 자리가 없어, 없어서 일 등석으로 예약을 했고요. 일 등석이 과연 어떤 모습인지 그런 걸 한번 담아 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아, 근데 가방이 점점 무거워지는 것 같아. 아, 또 짐을 풀어야 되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你好，包里有
这是它酒精度。
嗯，这是酒精吗？
嗯，不不不，是水。
你包旁边还有，那可以了。
어, 지하철 왔는데? 양쪽으로 열리네. 안녕 청두. 아, 또 짐 검사해야 된다. 아, 진짜 이거 짐 검사하는 거 너무 빡세다. 중국 아까 지하철 제가 탈 때도 물 검사하는 거 봤잖아요. 그 물은 뭐냐면 오십이 도였나? 오십육 도였나? 그 이상의 술은 갖고 탈 수가 없습니다. 뭐 소주 이런 정도의 술은 갖고 탈 수 있는데, 그래서 항상 탈 때마다 물이 있으면 물 꺼내서 마셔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아까도 네, 물 검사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들어갑니다. 아, 바로 앞이었네요. 이게 지금 까오티에가 아닙니다. 케이티엑스가 아니라 일반 이제 똥처라고 해서 일반 기차예요. 근데 근데 까오티에를 타도 여섯 시간 반 정도 걸려요. 그래서 이것도 일곱 시간 반 정도 걸려서, 근데 가격은 두 배 차이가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뭐 더 비싼 돈 주고 탈 필요는 없기 때문에 이거를 선택했고요. 일 등석이에요, 일 등석. 근데 일 등석 사람이 많은데? 아, 엄청 쾌적하네. 조시, 조시. 어? 내 건데? 조시.
呃，对，九 C，呃，然后是我是坐那儿的，可以给你换个位置吗？
응. 어... 자리 바꾸자 해서 자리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근데 좀 마주 보는 자리여갖고 그래도 테이블이 있어서 아, 이쪽이 지금 이 등석이에요. 그래서 세 개, 두 개 이렇게 해서 총 다섯 좌석이 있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서서 탈 수도 있거든요. 자리가 없이. 훨씬 더 쾌적하고 더 넓습니다. 어, 여기 화장실도 어, 좌변기예요. 좌변기로 되어 있고 생각보다 엄청 깔끔해요. 여기는 약간 매점 같은 곳인 것 같아요. 충전기도 다 빌려주네. 这这是租的，这这是租的吗？
啊？你你你要用的话，你可以直接用，但是你用完要还过来。
啊，对，这是是免费的。
免费的，免费提供的。
啊啊，好，谢谢。
您需要吗？
不不不，这这这这问一下。
您不需要是吧？
어쨌든 이런 이제 매장이 있고, 네, 매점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잠깐 갔다 왔어요. 굉장히 조용합니다. 지금 보시면 뒤에도 엄청 편리하게 베개도 있어요. 이게 있어서 자기도 굉장히 편안합니다. 지금 곤명 갔는데 숙소 예약을 안 했어요. 전체적으로 가격대가 괜찮습니다. 한 삼만 원? 중간중간 이렇게 과자나 음료수도 판매하고 있어요. 십이 안입니다. 아, 지금 여기가 지금 운남성 쪽인데 view가 너무 이뻐서 잠깐 나왔어요. 여기 멈추는 시간이 굉장히 짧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나와서 잠깐 구경하러 왔습니다. 근데 view가 진짜 예쁘네. 운남성이 진짜 경치로 진짜 유명하거든요. 멋있다. 하고 이제 앞에 담배 피시는 분들 타, 타라, 타라 아니다. 제 자리였었는데 짜잔, 이게 있어요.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 딱 걸쳐지거든요. 노트북 올려놔서 좀 흔들리긴 하는데 그래도 작업하기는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발판도 있고, 창가 쪽은 더 좋은 게 여기에 물 같은 거 올려놓을 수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큐알코드가 있거든요. 제가 이 큐알코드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뭘 할 수 있느냐, 저희가 지금 운행하고 있는 이 구간에 대한 모든 내용이 다 나와 있고요. 그리고 뭐 직원 부르고 이런 거 다 가능하고, 또 하나 요것도 됩니다. 자, 여기서 음식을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밥도 있고 약간 이런 간식거리도 있고, 요거 하나랑 목도 마르니까 음료수 하나 시켜야겠다. 짜잔. 아마 직원이 이거를 제 자리에 가져다 줄 거거든요. 한번 기다려 볼게요. 멀리서 지금 갖고 계세요.
没有卫龙了，退你两元，因为没有那个卫龙了，这个豆腐可以吗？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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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这个 比那个好吃一点，那个是甜口味的。
짜잔. 이 위안 얻었어요. 원래 제가 시켰던 게 라티오라고 해서 중국인들이 간식으로 먹는 음식인데 그게 없다고 합니다. 지금 다 떨어졌어요. 많이 시켜 먹었어요. 어, 중국의 전통 음료예요. 좀, 어, 이렇게 주문을 하면 바로 이렇게 갖다 줘서 한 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아마 아까 그 매장이 한 열차의 중간 정도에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가져온 것 같습니다. 음, 이거는 맛을 뭐라고 설명할지 모르겠지만 차예요, 차. 티. 그러니까 차 맛이 좀 많이 나요. 방한 일곱 시간 반 만에 드디어 도착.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지금 일곱 시간 반 동안 왔고요. 저거는 지금 자동차 거리인데, 아, 한 팔백십팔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운전해서는 아홉 시간 나오네. 어, 因为我我这我我我觉得离这很近。 여기도 삐끼들이 많네요.
到机场吗？长水机场。
다들 공항 가는 이제 그거를 하고 있네. 뭐지? 아, 오랜만에 본다 진짜. 여기서 한 십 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자전거 타면 칠 분이면 갈걸요? 그래서 자전거 타고 가려고 해요. 근데 자전거가 있어야 되는데. 어, 여기는 일단 있다고 나오는데 저쪽인데? 없는 거 아니야? 离离这里五分钟。离这里五分钟。多少钱？十块钱。谢谢。 아, 십이 원. 너무 비싸. 자전거 타면 일 점 오 위안인데. 어? 앞에 저것은 电动车. 이거 타면 삼 분 컷이지. 여기 사실 걸어서 십 분 거리거든요. 이거 타고 갈게요. 이게 개꿀인데 이거? 어우, 소리 왜 이렇게 커? 여기 숙소도 어, 저 빨리 가야 되는데. 십오 층, 십오 층, 십오 층.
啊，谢谢啊。然后这附近有什么可以吃的地方吗？
呃，马路对面有个永安商场，它里面小吃街有有一个小吃街的啊，你可以。
马对面。哦，오, 끝방. 우와. 오, 자동, 문- 깜짝 커튼이 자동으로 닫혀. 에어컨도 있고요. 네. 이렇게 더블 침대랑 여기는 이제 앉을 수 있는 작은 공간이 있어요. 짜잔. 자, 화장실 한번 볼게요. 아휴, 깔끔하네. 여기가 백오 위안이거든요. 그래서 일 박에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예, 지낼 수 있어서. 그리고 또 저는 지금 리장에서 이제 충칭으로 가는 기차인데요. 누워서 갈 수 있는 기차를 탑승하려고 합니다. 아마 이전 영상이 제가 일 등석을 탑승, 탑승을 했었던 건데 이제 그거랑 좀 비교를 하자면 여기는 침대식으로 되어 있는 기차예요. 그래서 보시면 총 삼 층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중간, 위 이렇게 있는데 제 자리가 중간 자리예요. 일단 들어갑니다. 음.
哎，兄弟，你你是去哪里呀？
我重庆。
去重庆啊？
对。
我这边的，我们跟你换一下。
你你去哪里？
没有，我们刚好刚好一起的。
啊，那那那你你你要到你这个到哪里的？
我们我就就这边的，或者这边跟你换。
那你你下的时候，我不我不我我得又回到这边。
对啊，没事，我待会跟直接那个那个乘务员讲一下就好了，讲一下。
那你你是几几点几点下车的？
我是五点五点二十几的。
五点二十几。
你你你是几点？
九九点四十九。
九点了，没事，我待会跟他讲一下这个，我们两个一起换一下。
아, 진짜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이거. 你这个要换的理由是什么？要换的理由是什么？
看人啊，看人啊。
啊？啊。
反正就是在隔壁没事了，反正我跟隔壁那边，我跟那个厂长我讲讲。五点的时候你再放回来。我待会跟跟那个厂长讲一下就好了。谢谢啊。
还两毛东西。
我过去跟他说一下。
아, 지금 어쩔 수 없이 그냥 자리 바꿔 드렸고요. 다섯 시 몇 분에 다시 바꾼다고 하니까 아, 그때 뭐 바꾸든 말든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중간 자리고요. 앉아 있어야겠다.
这什么？
啊，这个就是
自拍。
对对对对，记录记录生活。
博主啊，
旅行，旅行关关于关于旅行的，
抖音还是什么？
不是抖音，就是像优酷那种就。
아, 아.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딱 누울 수 있고 앉을 수가 없어. 못 앉는다. 네, 앉는 거는 불가능하고요. 이렇게 누워서 가야 됩니다. 네, 이것도 지금 다 이불 새 거라서 덮고 가면 될 것 같고, 근데 아쉬운 거는 충전하는 코드가 없어요. 이렇게 라면을 끓였는데 물이 생각보다 지금 따뜻하지 않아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계란까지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하나도 안 뜨거운데? 지금 물을 더 추가했습니다. 뜨거운 물 더 추가해갖고 조금 그래도 먹을만 해졌다. 십, 십 분 기다린 것 같아요. 에어컨 바람도 잘 안 나오는 것 같고, 화장실도 좌변식이 아니라 그 일반 약간 앉아서 이제 보는 그런 화장실입니다. 그래서 환경이 막 그렇게 좋진 않아요. 여긴 지금 열 시 십사 분인데 십오 분 뒤에 열 시 반에 소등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불 꺼지면 아마 어두컴컴해질 겁니다. 아무튼 소등했습니다. 오늘도 저 백고팡 저와 함께 제가 사는 이야기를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